안녕하십니까, 차주마 김태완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마사다사의 QQ 아이스크림이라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현재 전기차로 분류되고 소형 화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. 출고가는 1900만원대지만 이거를 보조금 받고 소상공인 보조금까지 지원을 했을 때 실제 출고가는 600만원대에 출고가 가능합니다. 이 차량은 일단 U자형 LED 헤드램프와 가운데 벌브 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, 이쪽 사이드에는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방향지시등까지 같이 나오는 LED 캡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외부 색상은 화이트, 그린, 그리고 이 차량 색상처럼 블루, 이렇게 세 가지로 선택을 해서 출고를 하실 수 있고, 실내로 와보시면은 자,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면은 실내 곳곳에도 이렇게 파스텔 톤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실내는 직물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, 이 아래쪽 보시면은 브레이크와 엑셀레이터 보시기 편하게 마이너스 플러스로 되어 있습니다. 전기 차량답게 엔진 스타트 모터는 전기로 되어 있어서 시동을 걸었을 때 소리는 매우 조용하고요. 시트도 <clears throat> 앞뒤 조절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차량은 파킹이 없고 후진, 중립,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세 가지만 있어서 보통은 주차를 하실 때 N단으로 하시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체결을 해야 됩니다. 그래도 이 차가 소형 화물 전기 차량이지만 에어컨 다 돼 있고 내기순환 장치도 가능하고 온도 조절도 가능합니다. 시트에 따라 바람이 나오는 방향도 다 조절할 수 있고요. 송풍구도 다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, 이 차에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불편하다 생각하실 분이 있는데, 지금 보이시는 이거 끝에 고무 패킹도 다 돼 있어서 휴대폰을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흔들리지 않고 편하게 내비게이션 이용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소형 화물 차량이지만 파워 윈도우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. 올릴 때는 아쉽게도 수동입니다. 비상 깜빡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 변환을 하게 되면 스포츠 모드 아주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듯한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에코 모드의 정석. 그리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곳곳이 다 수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아쉽게도 이쪽에 팔걸이는 없지만 간단한 거, 그리고 컵홀더 또 하나 지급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가 왜 소형 화물 차량이냐, 이 시트를 폴딩을 했을 때 이쪽이 격벽으로 이루어져 있고 뒤에 화물을 실을 수 있도록 잠금, 그리고 열림, 격벽이 다 쳐져 있습니다. 안에 공간도 매우 넓고, 트렁크 쪽으로 와보시면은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턱은 물론 조금 높지만 이 공간도 60cm 나오고 충분히 큰 짐도 실었다가 뺐다가 다 하기엔 무리는 없습니다. 국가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, 저희가 5인 미만 사업자들한테는 소상공인 보조금 또 추가로 지급이 되어 가지고 제가 봤을 땐 간단한 마트 배달, 이런 소상공인 분들한테는 매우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은 간단하게 QQ 이렇게 실내 외관 이 모습만 보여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차주마 김태완 팀장이었습니다.